어느 날 버스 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잡은 손잡이를 휘청거리며 놓칠 뻔했는데 뒤에 있던 젊은이가 툭 치며 짜증 섞인 말투로 "할머니, 좀 비키세요." 아무 말도 못하고 비켜섰지만 그 한마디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내가 지금 짐짝처럼 여겨졌구나. 그 생각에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워졌지요. 또 하루는 가게에서 물건을 계산하려 줄 서 있던 어느 어르신이 젊은 사람들 틈에 치이고 밀려 뒤로 밀려난 채 멀뚱히 서 있었습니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늙었다는 이유로 눈에 띄지 않는 사람 취급을 당한 겁니다. 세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존중보다 속도, 배려보다 효율이 앞서는 시대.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무시당하고 배제되고 작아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바르게 세운 이가 곧 수행자다. 존중은 남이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는 순간 세상도 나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이 나를 작게 대할 때에도 내 품격을 지키는 여덟 가지 지혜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말이 아닌 태도로, 억지가 아닌 평정으로, 마음 안에서부터 세우는 존엄의 길. 지금부터 그 고요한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 말보다 표정, 표정보다 기운. 가만히 있는데도 무시당하는 기분이 든다. 아무 말 하지 않았는데 자꾸 대충 다루고 말 끊고 대기 순서도 건너뛰는 일들. 무시당한 말 한마디보다 더 아픈 건 내가 존재감 없이 여겨질 때입니다. 존재 자체가 가볍게 취급되는 것 같을 때, 그때 사람은 속부터 무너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말을 세게 해야 하나, 표정을 굳혀야 하나, 존중받으려면 더 뭔가를 해야 하나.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음이 고요하면 그 몸도 위의가 있다. 즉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기운이 사람을 품위 있게 만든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말은 적지만 묵직한 기운을 지닌 분들이 있습니다. 소리치지 않지만 자연히 공간이 정돈되고 사람들이 조심스레 대하게 되는 분들이죠. 그 기운의 출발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내 말투는 어떤가? 내 표정은 스스로를 존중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나에게 부끄럽지 않은 자세인가?
이 세 가지를 늘 마음에 새기고 하루 한 번 거울 앞에서 조용히 물어보는 연습. 이 작은 습관이 표정을 바꾸고 말투를 바꾸고 나아가 상대의 대우까지 바꾸게 됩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삼 초간 미소 지으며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말해봅니다. 그리고 불편한 상황에서 눈에 흐트러짐 없이 천천히 시선을 맞춰보세요. 작은 눈빛, 단단한 마음의 중심이 어른의 품격을 지켜줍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무게, 그것이 바로 어른의 품위입니다. 두 번째, 경계 없는 헌신은 무시를 부른다. 자식 도우려고 집 담보까지 잡아줬는데 요즘은 전화 한 통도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랑하니까, 가족이니까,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모든 걸 내어준 어머니들. 하지만 그 마음을 언제부턴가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감사보다 무심이 먼저 오고 고마움보다 무시가 더 자주 보입니다. 처음엔 살뜰히 안부를 묻던 자식이 돈을 받고 나면 연락이 끊기고 며느리의 도우미까지 대신해준 어머니에겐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돌아옵니다. 이때 가장 큰 상처는 아, 내가 이용당했구나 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자존감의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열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해치면서 남을 돕지 마라. 남을 돕는 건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고 있다면 그건 결코 바른 길이 아닙니다. 사랑에도 경계가 필요합니다. 헌신에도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지켜지고 상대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자식이나 주변 사람을 도와주기 전 횟수와 한도를 정해 작은 수첩에 적어두세요. 보이는 기준이 당신의 경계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하루 세 번 되뇌세요. 도움은 선택이다. 내가 원할 때 내가 기쁘게 주는 것이다. 이 문장을 매일 아침, 식사 전, 잠들기 전 세 번씩 천천히 읊조려 보세요. 당신의 헌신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당신의 삶과 마음입니다. 사랑이 무게를 잃을 때 그 관계는 가벼워집니다. 그러니 먼저 당신 자신에게 무게를 주세요. 그러면 누구도 당신을 가볍게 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세 번째, 말은 적일수록 깊어진다. 내가 똑같은 말을 해도 내 말은 안 듣고 젊은 사람 말만 믿더군요. 이런 서운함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삶의 경험이 많을수록 하고 싶은 말이 많아집니다. 이건 위험하다고, 그건 이렇게 해야 한다고 다 말해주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정작 그 말이 많아질수록 존재는 점점 투명해지고 맙니다. 가족 모임에서, 친목 자리에서 늘 잔소리처럼 들렸던 말이 이젠 누구의 귀에도 닿지 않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느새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하고 당신의 말은 공기처럼 흘러가 버립니다. 사람들은 말 많은 사람보다 말 없는 사람을 더 궁금해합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강한 언어가 됩니다. 부처님 곁엔 늘 조용히 앉아있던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행 중에도 대중 앞에서도 거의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 제자에게 한 외지인이 물었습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이미 말보다 더 깊은 깨달음 속에 있다. 말을 줄이면 말의 무게가 생깁니다. 말을 아끼면 존재의 깊이가 생깁니다. 말을 많이 했다고 내 마음이 잘 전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간결한 한마디가 마음을 울리는 법입니다. 당신의 말이 공기처럼 흘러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은 말보다 고요한 시선을 건네보세요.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품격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네 번째, 기대를 내려놓으면 존중이 따라온다. 잘 보이고 싶어 용돈도 챙겨줬는데 연락조차 뜸해졌습니다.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이런 서운함을 조용히 삼키며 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만큼 해줬으니 이젠 나를 챙기겠지. 그래도 전화는 하겠지. 기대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내가 마음을 쏟을수록 그들은 더 멀어지는 듯 보입니다. 돌아오는 건 짧은 문자. 바빠요. 다음에요. 우리는 사랑은 줄수록 돌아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기대 없이 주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집착하지 말고 그저 맑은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입니다. 마음속 기대는 작은 집착입니다. 내가 한 만큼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결국엔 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왜 고맙다는 말 하나 없을까? 내가 없으면 저 사람은 어떻게 살려고 하나? 이런 마음이 들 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걸 왜 했을까? 기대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해서 했던 것이라면 그 마음만으로 충분합니다.
어느 수행자의 일기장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도움은 사랑이지만 기대는 욕심이었다. 품격 있는 삶이란 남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내가 나를 아껴야 세상도 나를 아끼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기대를 내려놓는 용기입니다. 오늘 하루 무언가를 해줄 때마다 이것도 안 고마워할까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멈추세요. 도움은 사랑이어야 하지 무언의 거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대를 놓으면 오히려 존중이 따라옵니다. 그들의 반응이 아닌 당신의 품위가 당신의 존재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몸이 세우는 품격, 자세가 키가 된다. 자꾸 어깨가 굽고 목소리가 작아진 뒤부터 사람들이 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신 분들 아마 꽤 많으실 겁니다. 어느 날 병원 접수 창구 앞 작은 목소리로 자신의 순서를 묻던 어르신이 계속해서 뒤로 밀리는 걸 봤습니다. 네, 뭐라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 짧은 순간 그분의 존재는 투명해졌습니다. 세상은 나이를 먹었다고 자연히 어른 대접을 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몸과 말투 하나하나가 나를 대신해 말하게 됩니다. 어깨가 펴지고 걸음이 단정하며 목소리가 또렷할 때 사람들은 자연스레 경청하고 존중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어느 날 구부정한 자세로 걷는 제자를 보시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땅을 밟는 것이 아니라 허공에 기대고 걷는구나. 단 한마디, 그러나 깊은 울림이 있는 꾸짖음이었습니다. 몸은 마음의 그릇입니다. 그리고 자세는 그 사람의 중심입니다. 자세가 흐트러지면 마음도 함께 주저앉고 품격도 낮아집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벽에 일 분만 기대 서보세요. 어깨를 펴고 척추를 바르게 세워 등에 벽이 닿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하루 일 분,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품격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 마지막 말끝을 또렷하게 낮고 단정하게 끝맺으세요. 저 여기 있어요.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들이 명료하게 들릴 때 당신은 어른으로 존중받기 시작할 것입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말수가 됩니다. 말은 줄고 몸과 표정, 눈빛과 자세가 당신의 모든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 몸이 곧 당신의 자존심입니다. 허리를 펴고 어깨를 세우고 당당하게 천천히 걸으세요. 세상은 당신의 걸음걸이를 보고 마음을 정합니다.
여섯 번째, 무시받았을 때 반응보다 호흡. 왜 나한테만 이렇게 함부로 말하지? 순간 가슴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빨라집니다. 입안이 마르고 말이 목에 걸립니다. 은행 창구에서 서류를 하나 놓쳤다는 이유로 직원이 짜증 섞인 말투로 핀잔을 줬을 때 그 어르신은 당황한 채 한참을 그 자리에 서 계셨습니다. 분명히 부당한 상황이었지만 화를 낸다고 나아질 것도 없고 그 자리를 벗어나자니 왠지 지는 것 같아 마음만 소란스러워졌지요. 그런 순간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되놉니다. 어떻게 나를 이렇게 대할 수 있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승리자는 화를 내지 않는 자다. 법구경에 나오는 이 구절은 당시 제자들이 누군가에게 조롱당했을 때 부처님께서 조용히 들려주신 가르침입니다. 승리는 말로 따내는 것이 아니라 침묵과 평정으로 다스리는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숨부터 쉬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반응하지 않고 천천히 호흡하세요. 들숨으로 마음을 다잡고 멈춤으로 충동을 내려놓고 날숨으로 감정을 흘려보냅니다. 그 다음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저 사람은 지금 급하구나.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감정은 반응할수록 커지고 호흡할수록 작아집니다. 그 상황이 아무리 억울하고 속상해도 그 순간에 반응하는 방식이 나의 품위를 말해줍니다. 당신의 평정이 당신을 어른으로 만듭니다. 함부로 대하는 그 사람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을 만듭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닙니다. 참음은 무기력함이 아닙니다. 그건 진정한 어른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품위 있는 대답입니다. 무시를 당했을 때 화를 내기보다 숨을 쉬는 것. 그게 바로 당신이 지킬 수 있는 마지막 존엄입니다. 일곱 번째, 눈빛을 바꾸면 사람들이 달라진다. 사람은 눈빛 하나로 자신의 마음을 모두 드러냅니다. 불쑥 다가오는 손주에게 당신은 웃으며 말합니다. 왔냐? 하지만 눈빛엔 피곤함과 불안, 그리고 말 못할 허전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자 아이는 금세 뒤를 돌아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말은 따뜻했지만 눈빛은 그렇지 않았던 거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다. 마음이 가라앉지 않으면 눈빛도 흔들리기 마련이고 그 눈빛은 곧 상대에게 불안과 불편함을 전합니다. 반대로 조용한 산사에서 스님 한 분이 말없이 당신을 바라볼 때 그 눈빛 하나만으로 편안해진 기억 잊지 않으셨나요? 그 차이는 바로 마음의 안정에서 비롯됩니다. 불안한 사람은 눈을 자주 깜빡이고 눈동자가 이리저리 움직이며 상대의 눈을 오래 마주하지 못합니다. 이제 거울 앞에 서 보세요. 당신의 눈을 천천히 조용히 바라봅니다. 눈동자가 흔들리지 않고 고요히 머물 수 있도록 한 호흡 또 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이 연습만으로도 당신의 눈빛은 한결 깊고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볼 때 바로 보지 말고 한 호흡 쉰 다음 부드럽게 눈을 맞추세요. 그 순간 상대는 이분은 다르다, 편안한 분이다 라고 느낄 겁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말보다 눈빛에서 결정됩니다. 침묵 속의 눈빛이 당신의 존재를 말해주는 시대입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의 눈이 당신의 삶과 내면을 대신 말해줄 수 있으니까요. 눈빛은 가장 고요한 언어이며 가장 깊은 품위입니다. 여덟 번째, 지금부터라도 품위는 다시 세울 수 있다. 삶이란 마치 거친 바람과 같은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품위를 잃고 상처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품위는 태어나면서부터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마음 씀씀이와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서서히 쌓여가는 것입니다. 어른으로서 품위를 지킨다는 것은 남을 무조건 이기거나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가장 진실된 나로 서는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작은 실수나 무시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자비는 먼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 나를 사랑하고 돌보는 마음이 곧 타인과 세상을 향한 평화로운 품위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어른으로서의 진정한 품위를 스스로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품위 있는 삶을 살 때 우리의 마음도 주변 사람도 더 밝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마칩니다. 품위는 잃는 것이 아니라 되찾는 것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